안녕하세요 홀더분들, 강프로입니다. 자, 요즘 시장 분위기 솔직히 쉽지 않은데요. 비트코인도 방향이 불안하고 alt들은 하루에 몇 번씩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지금은 현금 비중을 챙겨라 강조드렸었고, 애석하게도 물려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오늘 영상은 분명 홀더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차트를 보시면 최근 메타디움은 20원 초반대에서 단숨에 34원대까지 치고 올라갔었습니다. 자, 이 급등은 개인 매수로는 절대 안 나오는 거래량이었죠. 세력이 바닥 매집을 마친 뒤 시세 확인용으로 올린 첫 시동 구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시 26원대까지 눌리며 조정 중에 있는데요. 자, 많은 분들이 이걸 보고 끝났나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눌림은 끝이 아니라 2차 시세 준비 구간으로 보셔야 합니다. 자, 차트를 크게 확대해서 한번 보시면 단기선이 지금 중기선 위에 자리하면서 추세가 완전히 뒤집힌 상태입니다. 즉 세력이 이미 위쪽 방향을 확정한 구간이죠. 즉 지금처럼 단기선이 중기선 위에서 머리를 올리는 형태는 세력이 시세를 바로 떨어뜨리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조정하며 매집을 다지는 패턴입니다. RSI는 현재 54선, 한때는 65까지 가열됐던 구간이 눌림 조정으로 내려온 상태입니다. 이건 세력이 숨고르기 하는 모습인 거고 아직 과매도도 아니고 상승 여력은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보통 이 RSI가 50선 위에서 횡보하면 그건 상승 추세 안에 눌림 구간으로 봐야 합니다. 자, 거래량을 보면 직전 상승 때 터졌던 대량 거래 이후 지금도 완전히 죽지 않고 꾸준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건 세력이 시장을 떠난 게 아니라 자전거래를 통해 가격대를 지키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매물대를 보면 25원에서 27원 구간이 가장 두껍게 형성돼 있습니다. 이 구간은 세력이 평균 매집 단가를 형성해 놓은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 자, 그 위로는 32원대에 강한 매물벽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결국 이 32원대 돌파가 2차 파동의 트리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의 시나리오를 한번 보면 첫 번째 상승 시나리오, 26원대에서 거래량이 유지되며 이평선 정배열이 유지된다면 다시 28원 돌파, 1차 목표는 32원까지 열리게 됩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한 번만 더 터진다면 다음 구간은 40원대까지 빠르게 열릴 가능성이 높은데요. 여기가 바로 세력의 2차 시세 구간이죠. 자, 그럼 두 번째 시나리오. 만약 세력이 물량을 더 모으기 위해 일부러 흔들 경우에는 21원 선까지 짧은 눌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RSI가 50 아래로 빠지지 않고 거래량만 유지된다면 그건 던질 구간이 아니라 세력이 재매집할 구간입니다. 이 이후의 반등은 이전보다 훨씬 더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런데 여러분, 물론 지금 시장에서 이 차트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따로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이 트럼프 말 한마디에 요동치고 있죠. 하지만 진짜 주의해야 할 플레이어는 따로 있는데요. 바로 이 중국입니다. 이 중국 세력이 굉장히 무서운 거 다들 아실 텐데요. 중국은 암호화폐를 법으로 금지해 놓고도 비공식 장외시장에선 연간 무려 360조 규모의 자금이 몰리고 있습니다. 이 세력 시장의 중심에 있는 건 중국 코인 브로커들인데, 이 중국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따라간 코인들은 실제로 며칠 사이에만 100%에서 200% 이상씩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렵게 이 브로커들의 텔레그램방에 들어갔고 10월과 11월에 매매 계획표 원본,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메타디움 코인의 반등 전략을 포함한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사실 이런 내용은 영상 안에서 전부 설명드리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상으로 공개를 하면 수급이 꼬일 수 있기 때문에 진짜로 관심 있는 분들께만 문자로 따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단순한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세력이 어떤 시점에 매수를 하고 어떤 시점에 매도할 가능성이 높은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lockup 해제 시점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에 대한 전략까지 전부 담아놨습니다. 자, 참고로 lockup이라는 건 묶여있던 대량 매도 물량이 시장에 풀린다는 걸 의미하는데, 이 물량이 이렇게 쏟아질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수익과 손실이 완전히 갈릴 수 있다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세력들이 언제 어디서 매도하는지를 알아야 저희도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그게 바로 메타디움의 lockup 해제입니다. 최근 신규 상장된 코인들 중에서도 이렇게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코인들이 상당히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제가 무료로 직접 전달드릴 거고요. 자료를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잠깐만 제 번호를 띄워드릴 건데요. 010-8695-1049로 메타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리해둔 호재 기반 전략, 타이밍, 그리고 대응 포인트까지 확인된 대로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영상은 언제든 다시 볼 수 있지만 타이밍은 놓치시면 끝입니다. 자료를 보시면 지금 움직이고 있는 이 흐름 안에서 내가 어디서 진입하고 어디서 빠져나와야 할지 정확히 알고 싶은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저한테 자료를 받아가셨던 분들 중 마이너스 80%에서 90%까지 물려있던 분들도 계셨는데요. 자, 이분들도 결국에 수익으로 전환하셨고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면 계좌가 분명히 달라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메타디움 코인의 전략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8695-1049로 메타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고요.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꼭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